안녕하세요. 세금을 쉽게 가르치는 신용철입니다. 어, 제가 오늘부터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그 세금 관련해 가지고 이제 실무 관련 이제 홈택스로 신고를 어떻게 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조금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지금 당장 이제 창업을 막 이제 하셨거나 아니면 창업을 준비하는 단계 혹은 뭡니까 거의 지금 이제 창업이 끝나는 단계라고 이렇게 보이긴 하거든요. 그런데 어, 그 일을 하는 거는 크게 이제 문제가 없지만 일에서 우리가 항상 이제 고민을 많이 하는 부분이 이 세금적 측면이라는 거는 너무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실제로 이제 저도 마찬가지고요. 제 거래처 이렇게 보시면은 일 년 중에 아, 세금이 이렇게 많냐, 혹은 아, 세금 내다가 볼일 다 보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는 분이 많을 정도로 세금은 사실 우리가 사업을 하면서, 뭐 사업뿐만 아니고 우리가 개인 뭐 그냥 생활을 하면서도 마찬가지로 이제 뗄래야 뗄 수 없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뭐 혹자는 그 죽음과 세금은 뭐, 아, 죽음과 세금은 피할 수 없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굉장히 세금은 그 우리 일상생활에 많이 포함되어 있고, 어, 우리 그 흔히들 이제 사업을 하면서 사업에 우리가 여러 가지 결정을 하잖아요. 결정에 있어 가지고도 세금은 우리가 어, 그 뭐 할 수 없는, 세금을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그런 선택의 어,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뭡니까, 굉장히 그 이게 뭔가 안타까움, 그리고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힘듦, 그리고 나아가서 뭐 답답함, 이런 것들이 너무 잘 알고 있어요. 제가 너무 잘 알고 있고, 실제 실제로 제가 이제 세무사 일을 하면서도 이제 어 이런 그런 분들을 많이 봐왔고요. 그리고 컨설팅도 많이 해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그런 힘듦을 잘 알고 있거든요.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제가 그런 거를 조금 속 시원하게 좀 여러분들한테 전달하고자 이런 시간을 좀 마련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이제 어 향후 이제 몇 시간이 될지는 모르겠어요. 이제 계획 자체로는 한 열 시간 내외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 그 열 시간 동안 일단 세금이 어떤 세금들이 우리가 창업을 하게 되면 발생을 하는 건지 그런 것들 위주로 여러분들한테 조금 쉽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나아가서 이제 세금이 이런 게 있다, 이런 것만으로는 사실 좀 부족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런 세금을 우리가 앞으로 우리가 만날 그런 세금들을 어, 어떻게 신고를 할 것이냐, 그런 부분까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고급적인 것들 있잖아요. 조금 굉장히 조금 복잡하다든지 아니면은 어, 좀, 어, 여러 가지 그 세금적 고려를 좀 많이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제 종합소득세 같은 경우에는 어, 혼자 하기가 조금 어렵고, 특히 법인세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소득세라고 하는 우리가 종, 종합소득세 혹은 법인세 이런 파트는 조금 어렵기 때문에 향후 제가 기회가 있으면은 기회가 있으면 따로 이제 홈택스로 신고하는 방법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이제 만날 수도 있겠지만, 어, 이번 시간에서는 우리가 만나는 세금들 중에 하나가 바로 원천세거든요. 그 원천세라든지 그다음에 부가가치세, 이 두 가지 세금에 대해서 홈택스로 어떻게 신고할 것인지, 홈택스로 어떻게 구성이 될 것이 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됐죠? 그래서 자, 일단 서두가 좀 길었죠. 한번 저하고 이제 찬찬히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일 장을 보시죠. 첫 번째 장이죠. 일 장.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세금이 무서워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뭐 제 표현이 아니고요. 실제로 이제 거래처라든지 이제 창업 관련해서 저도 이제 컨설팅을 많이 다니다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제일 많이 하십니다. 제일 많이 하시고, 제가 사업을 어떻게 구성하고 내가 사업을 할 자신은 너무 많은데 아, 세금이 뭐가 있는지 너무 미지의 세계다 이 말이죠. 미지의 세계다 보니까 아, 이거를 시작을 하고 싶어도 아, 겁이 나서 못하겠다. 또 흔히들 주변에서 많이 듣잖아요. 우리들 창업을 하게 되면 이런 일을 할 거다 하다 보면 이렇게 일을 할 거다라고 많이 이제 홍보를 하고 다니는데, 주변에 비슷한 업종이라든지 아니면 사업하시는 분들 미리 이제 선배님들이죠. 선배님들이 하시는 이야기를 들어보면 세금 때문에 뭐 조사가 나왔다든지 세금 때문에 아 막 뭐 자금 계획에 조금 힘들었다든지 이런 이야기를 너무 많이 들었을 겁니다. 저뿐만 아니고요. 뭐 주변에 그 업종을 하신 같은 업종 하시는 뿐만 아니고 그냥 우리가 일상생활에 있어가지고 세금 무서워서 뭘 못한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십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업 활동에 있어 가지고 과연 어떤 세금을 우리가 어, 마주할 것이며 그 세금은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는지, 우리가 왜 신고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한번 살펴보시죠. 자, 일 장 사업을 하려고 하는데 세금이 무섭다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장이요. 제 소개부터 일단 먼저 조금 간단하게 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이제 신용철이고요. 세무사로서 지금 현직에서 일을 하고 있고, 어, 학교는 이렇게 졸업을 했습니다. 그리고 경력은 이렇게 나와 있듯이 경력 보시면은 이제 뭐 저 근무 세무사로서 이제 일정, 일정 부분 이제 어, 세금 관련했고, 그때 근무 세무라고 하는 거는 결국에는 그 세무사로서 이제 업종을 하는 거거든요. 그때 그 여기서 이야기, 여기서 했던 요 법인에서는 기장 업무 위주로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기장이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실제 사업하면서 활동 나오는 세금들 있잖아요. 그런 세금들 위주로 많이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것들을 잘 알고 계-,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뒤에 컨텐츠 자체들도 다 그런 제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현재로는 제가 그, 어, 요 단어 좀 틀렸네. 세무회계인데. 예, 요런, 어, 제가 그 개인 사무소에 이제 대표로 있으면서 실제로 이제 거래처하고 계속 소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요 밑에는 이제 이게 자격증 시험이거든요. 자격증 시험에 강사로서도 지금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실무 관련해 가지고도 지금 그 저기 경험이 있고, 그 다음에 관련 뭡니까 내용, 그래서 뭐 조금 요 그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그 세금 관련해 가지고 이론적 측면에서 굉장히 좀 깊게 이제 설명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다른 뭐 분들에 비해서 저희 강점이라고 하면은 실무도 하면서 그 실무의 이론도 깊이 있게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사진 이렇게 나와 있고요. <laughs> 자, 일단 넘어갑니다. 넘어가면은 우선 우리가 제일 먼저 해야 될 것이 세금이 무엇이 있는가, 요거 먼저 해, 해야 돼요. 세금이 우리가 특히 사업활동하면서 나타날 수 있는 세금이 뭘까, 요거를 우리가 미리 그림을 그려놔야지만, 아, 이때는 이런 세금이 있었지, 혹은 뭡니까, 아, 이런 세금을 어, 신고를 해야 되는데, 이런 것들을 그림을 그릴 거 아닙니까? 됐죠? 그러니까 먼저 뭐가 어떤 세금을 우리가 마주할 것이냐에 먼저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어 조금 이론적 측면이 있어요. 조금 이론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이론의 이론보다는 실무에서 이런 게 있다라는 거를 여러분들한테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보시면은 어떤 세금이 있을까요? 그래서 실제로 내가 사업활동을 하면은 세금 어떤 세금이 있지? 라는 게 이렇게 총 세 가지 세금으로 구성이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반드시 만나는 세금이에요. 여러분들이 뭐 어떤 사업을 하시건 간에 요 세 가지 세금은 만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첫 번째가 우리가 부가가치세입니다. 부가가치세는 사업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우리가 원체 잘 알고 있잖아요. 흔히들 이제 그 저기 뭐 흔히들 우리가 부가세가 얼마예요? 이런 것들은 사업 안 해도 우리가 어떤 물건을 사도 부가가치세가 얼마인지 이런 것들을 잘 어 많이 실무에서 접하다 보니까 이런 세금이 있는데, 이거를 우리가 뭐 소비자 입장이 아니고 소비자 입장이 아니고 공급자, 판매자 입장에서는 과연 이 판매자 입장에서 이 부가가치세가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나아가서 어떻게 신고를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하고 말씀드릴 거예요. 어쨌든 우리가 사업을 하면은 거의 대부분 이 부가가치세 신고는 맞닥뜨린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물론 물론 이제 부가가치세들 중에서 우리가 부가세 신고를 안 하는 업종들이 있습니다. 아, 업종들이 있는데요. 그건 뒤에서 제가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어쨌든 부가세는 만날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가 바로 종합소득세와 법인세입니다. 얘네들 흔히들 우리가 소득에 대해서 우리가 뭐 소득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를 벌어들였다 했거든. 벌어들인 거에 대해서 우리가 세금을 물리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종합소득이라고 하는 건 개인이에요. 개인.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 우리 같은 자연인들 있잖아. 자연인들이 우리 이름으로 사업활동을 했을 때 벌어들이는 것들 중에 하나가 바로 종합소득세거든요. 그런 종합소득세가 있고, 법인세라고 하는 것은 뭡니까? 법인이라는 또 다른 인격체가 있는 거야. 근데 내 말고 나 말고 다른 뭡니까? 법인이라는 사람이 존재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법인이라는 사람이 존재하면 법인이라는 사람이 여러 가지 영업활동이라는 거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다가 소득이 생기면은 법인이 소득이 생긴 거고, 거기에 대해서 당연히 세금을 물려야 돼. 소득이 있으면 세금은 반드시 물려야 된다고. 그런 측면에서 법인세가 있다라는 건데요. 이것도 우리가 종합소득세나 법인세도 소득이 발생하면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마주하는 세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소득세와 법인세는 뭡니까? 선택적인 거지. 내가 개인적으로 개인 이름으로 활동하면은 종합소득세가 나올 거고요.
법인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법인 활동을 하게 되면은 법인세가 나오는 겁니다. 됐죠? 그래서 양자는 선택적 입장이 있다 하지만 어쨌든 우리가 개인을 활동, 개인 활동으로 소득 활동을 하든 법인으로 소득 활동을 하든 어쨌, 어쨌든 간에 뭡니까? 마주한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세금이고요. 마지막에 있는 게 바로 이 원천세입니다. 원천세와 사대 보험인데요. 원천세라는 말은 잘 듣기는 어려운 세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종합소득세나 법인세 정도는 우리가 사업활동을 하지 않다 하더라도 주위에서 들어, 들어, 주워 듣는 게 많거든. 그러다 보니까 아, 종소세 신고해야지, 뭐 법인세, 어, 법인이야? 법인세 신고해야지. 요 정도, 요 정도는 잘 알고 계시는데 원천세 이야기가 나오면요, 잘 모르세요. 특히 사업활동 하시는 분들도 원천세는 잘 모르실 수도 있어. 왜냐면은 어, 실무에 이제 재경팀이 있거나 회계팀이 있으면은 회계팀에서 다 하거든. 회계팀이 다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원천세는 잘 우리가 맞닥뜨리기 어려운데, 우리가 그냥 개인 사업을 하면서 카페라든지 아니면 조그마한 사업을 하면서도 원천세는 반드시 들어갈 중 하나예요. 다만 원천세는 이 부가세하고 종합소득세하고는 조금 달라요. 조금 다르게 이 원천세라는 것은 뭐가 있어야 돼? 바로 근로자가 있어야 돼요. 근로자. 근로자가 있어가지고 우리가 급여를 지급할 거 아니에요. 급여를 지급한다든지 아니면 프리세, 프리랜서로 외주를 준다든지 이런 경우가 생겼을 때 그때 우리가 발생하는 게 원천세라는 세금입니다. 됐죠? 그러다 보니까 부가가치세나 종합소득세와는 달리 조금 뭡니까? 반드시 맞닥뜨려야 되느냐? 그런 건 아니에요. 우리가 뭐 일 인 사업자 할 수 있잖아. 내가 개인을 하는데 개인 카페 운영을 해. 카페 운영을 하는데 카페에 나밖에 없어. 내가 사장이자 근로자자 뭐 근로자이자 다 모든 활동을 내가 다 합니다. 됐죠? 그러면은 우리가 급여를 줄 이유가 없고 외주해가지고 뭐 아르바이트 쓸 뭐 그런 이유가 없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원천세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러면은 우리가 원천세 신고를 안 하게 돼 있거든. 그러다 보니까 아, 우리가 원천세 신고를 하고 있다는 건 기본적으로 나 말고 다른 사람한테 뭔가 소득을 지급할 때 뭐에 관련해, 뭐와 관련해 가지고 사업과 관련해 가지고 뭔가 소득을 지급할 때 아, 그때 발생을 하는구나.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세 가지 세금이 발생하는 거고요. 나머지 세금은 뭐, 뭐 등록 면허세 뭐 이런 것들 발생할 수 있어. 뭐 등록 혹은 뭐 면허세, 면허, 면허세가 면허세죠. 면허세 같은 게 발생할 수 있어요. 등록 면허세는 우리가 지방세라고 그러는데, 등록 뭐 특히 우리가 음식점 같은 거 하면은 어 저기 면허 그 허가를 받아요. 허가증이 있어야 되거든. 그런데 뭐 허가 관련해 가지고 허가 세금을 낸다든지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것들은 조금 부수적인 세금이기도 하고요. 실제로 우리가 신경 쓸 이유가 크게 없기도 합니다. 왜냐면은 등록 면허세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 신고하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부과가 금액 자체도 좀 적고, 그 다음에 국가가 부과를 합니다. 실제로 이거는 너 얼마니까 내, 뭐 등록을 했으니까, 혹은 면허가 면허 업종이다 보니까 뭐 일 년에 뭐 이만 원 내 라고 국가가 그냥 알려준다고. 그러다 보니까 뭐 이런 세금이 있는 거 정도만 알면 되는 거지, 우리가 뭐 그거를 자세하게 알 필요가 없거든. 내가 나서 가지고 뭘 할 필요가 없다 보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고지서 나오면 고지서 금액대로 그냥 납부만 하시면 돼요. 됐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요 세 가지 세금, 부가가치세, 종합소득세, 그 다음에 종합소득세와 법인세, 그 다음에 원천세하고 사대보험, 요거 위주로 여러분들이 어, 준비를 하시면은 이제 요거 세 가지만 제대로 알고 요거 세 가지 신고 관련된 부분만 조금 잘 알고 계셔도 사업 활동함에 있어 가지고는 어, 대부분의 세금을 다 알고 있다, 이렇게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됐죠? 됐습니다. 그래서 이런 세 가지 세금이 있고 이런 세 가지 세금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자세하게 저하고 이제 살펴볼 시간을 가지겠다라는 거죠. 첫 번째 시간입니다. 첫 번째 시간에 이제 부가가치세예요. 부가가치세. 일단 그러면 부가가치세가 뭔지를 먼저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됐죠? 과연 부가세가 뭔데요? 라는 이야기를 먼저 해야 됩니다. 부가세를 보시죠. 부가세의 의의예요. 그래서 제가 세 가지 질문을 한번 미리 한번 선정을 해봤습니다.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 세 가지예요. 첫 번째가 그럼 부가세가 뭔데요? 아, 부가가치가 뭐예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왜? 우리가 부가가치 세금에 대해서 우리가 세, 물리는 거니까 그 앞에 있는 부가가치가 뭔지를 알아야 될 거 아닙니까? 됐죠? 소득세는 뭐겠어요? 소득. 소득세는 세금이야, 세금. 세금인데 앞에 소득이 뭔데요? 이런 이야기가 먼저 나와야 될 것처럼 부가가치세도 우리가 세금을 내는 건데, 그건 내는데 그럼 뭐 부가가치가 뭔데 내가 세금을 내요? 이런 이야기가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됐죠? 그래서 첫 번째가 부가가치세의 개념정의예요. 근데 부가가치세 개념정의 한번 보시면 부가가치세란 상품, 상품 우리는 그 법상 표현으로는 재화라고 그러긴 한데요. 그냥 물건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물건의 거래, 이때 말하는 거래라고 하는 것은 판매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내가 물건을 팔았다 그 이야기지. 그렇죠? 그래서 소유권 자체가 이동되는 거야. 누구한테? 소비자한테 소유권이 이동되겠죠. 그러면 소비자는 그걸 가지고 뭐 하는 겁니까? 소비 활동하겠죠. 됐죠? 내가 뭐 커피를 만들었어. 만들어서 그 커피를, 커피라는 물건을 그 소비자한테 팔면 소비자한테 소비자 소유권이 넘어가고, 소비자는 그 뭡니까? 커피를 마시면서 그 커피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뭡니까? 그런 그런 그 재화의 재화가 주는 효용을 그, 그런 걸 느끼는 거잖아요. 됐죠? 그런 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부가가치세는 상품의 거래나 서비스, 우리 그 법상 표현으로는 용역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물건과 서비스라고 보시면 돼요. 물건과 서비스의 제공 과정에서 얻어지는 부가가치에 대해서 과세하는 세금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됐죠? 그렇게 무슨 말이냐 이런 거죠. 그게 무슨 말이냐면 요거 그림을 한번 보실까요? 뒷장을 보시면 요렇게 한번 봅시다. 부가가치세의 의라고 되어 있는데요. 요 그림을 보시면은 요 사업자가 바로 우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처럼 지금 사업 활동을 하고 있다라는 건데, 그 사업 활동할 때 매출이 발생한다 이죠. 이 매출이라는 게 뭡니까? 거래했다 이 말. 거래. 누구한테? 최종 소비자인 구매자한테 사업자가, 커피 사장님께서 뭡니까? 커피 사장님께서 재화를 만들어. 이때 재화가 뭐겠어요? 커피겠지, 커피. 커피를 만들어서 어떻게 하는 거야? 최종 소비자인 뭡니까? 여러분 다른 뭡니까? 제 그 고객들한테 팔 거 아니에요? 팔면서 우리가 매출이 발생하는데, 이 커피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뭐가 필요합니까?
커피라는 걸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커피콩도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뭡니까? 사업장도 필요하겠지. 우리가 이 임차해야 될 거 아니야. 이것도 다 뭐예요? 커피라는 뭡니까? 매출 활동을 위해서 어, 뭐야 저기 그 임대도 하고 임차도 하고 그 다음에 콩도 구입하고 여러 가지 소모품도 구입하고 빨대도 구입하고 이렇게 할 거 아닙니까? 됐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 그런다? 매입 활동이라 그래요. 매입 활동. 됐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 재료를 이렇게 매입을 해. 그래서 콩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필요한 게 또 뭐가 있어요? 콩이라든지 빨대. 빨대라든지 이런 것들을 뭡니까? 등등등 뭐 커피를 팔기 위한 여러 가지 매입 활동을 하고 그거를 통해 가지고 어떻게 하는 겁니까? 커피라는 완성품 재화 상품을 만들어서 제삼자한테 판단 말이야. 됐죠? 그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하는 거다? 부가가치는 결국 뭐다? 요런 매입해 가지고 요런 매입들이 발생할 거 아니에요. 그 커피콩이라든지 빨대 요런 것들을 요렇게 매입을 합니다. 이렇게 매입했어. 매입을 하고 거기에 우리의 뭡니까? 여러 가지 뭡니까? 노하우라든지 부가가치를 얹어서 어떻게 제삼자한테 파는 거죠. 이때 말할 때 이 팔았을 때 요때 요 위에 있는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이 바로 부가가치라고 보시면 돼요. 부가가치. 됐죠? 부가가치다 라고 보시면 되고, 그러면은 우리가 어떤 물건을 팔아 사서 그 다음에 여기 판매 판매하면서 그 차익 부분, 요 차익 부분이 바로 부가가치고 여기에 몇 퍼센트? 십 퍼센트의 세금을 물리는 것이 우리가 뭐다? 부가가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됐습니다. 너무 어렵게까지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우리가 뭐 상품 같은 거를 매입해서 거기에 뭡니까? 나의 노하우를 녹여가지고 뭐 녹아, 녹여가지고 판다. 그러면 그때 차익이 발생한다. 그게 내 이윤이자 뭐예요? 부가가치자 거기에 세금 십 퍼센트 물리는 것이 부가가치세다. 그 이야기잖아요. 이해하셨죠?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게 정도 알고 계시면 돼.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앞으로 돌아가시면은 부가가치라고 하는 것은 결국에는 다시 한번 읽어보지만 재화의 거래에 있어서 재화의 판매에 있어가지고 얻어지는 부가가치다. 얻어지는 부가가치. 이때 얻어지는 것은 뭡니까? 매입에다가 어떤 내가 물건을 매입했고 거기에 나의 뭔가 이윤을 얹어가지고 팔았을 때 그 이윤을 우리는 부가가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 우리 자세하게 할 필요는 없어요. 양가로 입어보시면 그러면 부가가치세는 누가 내야 되는 건가요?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됐죠? 부가가치세는 누가 낼까요? 라는 건데 우리 법에서는 누가 내게 돼 있다? 바로 사업자들이 내게 돼 있습니다. 사업자들. 됐죠? 그래서 과세사업자인 일반 과세사업자, 간이과세사업자가 있는데 이 뒤에서 설명드릴 건데요. 일반 과세사업자나 간이과세사업자, 즉 무슨 말입니까? 사업활동하고 있는 거, 뭐 물건이나 서비스를 판매하는 뭐 판매자예요. 판매자. 판매자한테 뭐를 내게 돼 있다? 부가가치세를 국가가 부과를 하게 돼 있습니다. 됐죠? 그 판매자 네가 부가가치세를 내! 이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사업자는 반드시 어떻게 내가 판매를 활동, 판매 활동하게 되면은 부가세를 내야 되는 위치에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사업활동하게 되면은 부가세를 내야 되는 위치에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판매자로서 국가는 판매자한테 부가가치세를 납부를 하게 만들어 놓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그러면, 그런데 어디서 한번 이런 이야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부가가치세는 사업자가 내는 게 맞아. 판매자가 내는 게 맞는데, 그런데 이거는 소비자가 내는 것도 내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거예요. 진짜 사업자가 내는 세금이 맞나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진짜 뭡니까? 판매자가 세금을 내는 게 맞냐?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건데, 사실상 이거는 뭡니까? 어, 이건 좀 깊이 있는 내용이에요. 원래는 우리가 한 이 번 정도까지만 알면 되거든. 사업자가 내는 세금이다. 요 정도까지만 알면 되는데, 우리가 뭡니까? 요 동그라미 사, 양가로 삼 번을 알아야지만, 아, 우리가 기본 구조에 있어가지고 부가세를 판매자 입장에서 더 받아야 되는 건지, 왜 내보고 부가세를 내야 되는 건지, 그게 이해가 되는 거거든. 그래서 그거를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 겁니다. 사실상 부가가치세는 첫 번째로 줄을 보시면요. 부가가치세는요, 소비자예요. 소비자가 물건과 서비스를 소비하는 그 행위에 대해서 소비자가 납부하는 세금입니다. 원래 원칙으로는 판매자가 내는 게 맞다 안 맞다? 판매자가 내는 게 아니고요. 판매자가 뭐를 공급합니까? 판매자가 판매자가 그 서비스를 공급할 거 아니에요. 판매자가 누구한테 서비스를 공급해? 소비자한테 소, 서비스를 공급한다고. 서비스나 재화, 커피 같은 걸 공급한단 말이야. 공급하고 그, 그 공급자가 있고, 공급자가 어, 관련된 뭡니까? 서비스를 이렇게 공급받는 자인 소비자한테 공급을 해요. 소비자한테 이렇게 뭡니까? 재화를 공급을 하면은 이 재화를 뭡니까? 소비자가 어떻게 하는 거야? 소비자가 이 재화를 뭡니까? 사용, 소비한다고. 소비 행위를 한단 말이에요. 소비 행위. 소비 행위. 이 소비 행위에 대해서 사실상 부가세를 매기는 것이 우리가 원래 의미의 부가가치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니까 즉 무슨 말이야? 내가 커피를 사. 커피를 샀을 때 커피 가격이 오천 원이야. 그럼 나는 오천 원에만큼 뭐예요? 재화를 우리가 사서, 상품을 사서 내가 뭡니까? 만족감을 느낄 거 아닙니까? 커피를 마시면서 아, 시원하다, 맛있다, 뭐 잠이 깬다, 이런 여러 가지 만족감을 느끼는데, 국가는 그 만족감을 느끼는 그 행위에 대해서 세금을 물리고자 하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그 자기가 최종 소비자가 오천 원에, 오천 원 가치에 해당하는 커피를 소비하면서 느끼는 그 만족감의 십 퍼센트인 오백 원을 어떻게 국가에 납부를 해야 되는 거죠. 그 오백 원이 뭐다? 부가가치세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그런데요. 그런데 봐. 소비자한테 납부를 하라고 그러거든. 그건 나보고 납부하라는 거야. 커피 지금 커피 사 먹잖아. 커피 사 먹고 내가 오천 원을, 오천 원은 당연히 사업자한테 줘야 되겠지. 왜? 사업자의 매출이니까 사업자한테 주는데 나머지 오천 원의 십 퍼센트인 오백 원을 누구한테? 국가한테 납부를 해야 된다고. 세금이다 보니까. 그럼 누가 납부해야 되는 거야? 소비자 너보고 납부하라는 거야. 나보고 납부하라는 거야. 나보고 어떻게 납부하라는 거야? 나보고 뭐 커피 오천 원은 사업자한테 주고 그 판, 그 사장님한테 주고요. 나머지 오백 원은 내가 직접 누구한테? 국세청한테 오백 원을 신고하고 납부하라고 하는 겁니다. 그게 소비, 이게 소비세이자 부가가치세 기본 원리거든? 그러면 가만 생각해봐요. 나보고 납부를 하라고 하면 납부를 하겠어, 안 하겠어?
안 하겠지. <laughs> 나라도 납부 안 할 것 같아요. 나라도 커피 오천 원 쓰고 나머지 오백 원은 국가에 알아서 납부하세요 하면 아무도 납부를 안 한다 이 말입니다. 됐죠? 그게 바로 두 번째예요. 그러나 그러나 소비자들로 보고 세금을 직접 내라고 하면요, 아무도 납부를 안 해요. 아무도 납부를 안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도 납부를 안 하다 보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그거 뭡니까? 납부를 안 하니까 그 소비자들 일일이 찾아다니면서 네 이렇게 소비를 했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세금 내 라고 해서 계속 징수 활동을 해야 되는데 그거 쉽겠어 어렵겠어? 어렵다 그 말입니다. 아무도 못해. 국가 그거 절대 못해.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국가는 그거 소비세라는 기본 원리 하에서 소비활동에 대해서 세금을 물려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거 어떻게 세금 제도를 운영을 해야 되잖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어떻게 한다? 어쩔 수 없이 뭐 가장 만만한 사람을 찾는 거야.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공급자죠. 판매자, 판매자. 판매자가 왜 만만해? 판매자 같은 경우에는 계속 어떤 사업장을 가지고 그 장소에서 똑같은 행위를 계속 반복할 거 아니야. 그 자리에서 계속 뭡니까? 커피를 계속 팔 거 아닙니까? 됐죠? 그러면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재화를 팔면서 관련해가지고 뭐 돈을 받을 거 아니에요. 그럼 돈 받으면서 뭐 더 얹어서 받으면 돼? 세금 더 얹어서 받으면 되겠지. 세금 그거는 어렵지 않을 거 아닙니까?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뭐 재화에 대한 대가를 받으면서 거기에서 어떻게 하는 거야? 부가가치세도 같이 받, 받아가지고 뭡니까? 징수하기가 원체 좋아. 공급자가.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사업자가. 여러분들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이 뭡니까? 오천 원 팔면서 오천오백 원 받는 건 쉽다 이 말이야. 무슨 말이야? 국가에 비해서. 됐죠? 그러다 보니까 국가는 뭐 이 제도를 운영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사업자한테 그 사, 만만한 사업자 찾는 거야. 사업자 너한테 그냥 세금까지 네가 내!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야. 원래 세금은 누가 내는 건데 소비자가 내는 거임에도 불구하고 제도 운영에 있어서 어쩔 수 없다. 그냥 판매자 네가 물건 판매할 때 오백 원 걷어서 같이 국가에 신고 납부를 해 라고 의무를 부과하는 겁니다. 됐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상 판매자는, 공급자는, 여러분들과 같은 사업자는요, 어떤 사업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하는 거야? 본인의 매출인 거죠. 본인의 뭡니까? 소득인 오천 원 이외에 어떻게 하는 거야? 국가의 소득인 오백 원까지 같이 부담, 같이 거래할 때 같이 걷어서 국가에 납부해야 하는 의무가 발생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사업 활동을 하면은 반드시 부, 반드시 어떻게 공급자한테 뭡니까? 부가가치세가 납부, 부가가치세를 납부해야 하는 의무가 발생한다. 그 이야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면 여러분들 가만 생각해봐. 여러분들이 사업활동 하는데 여러분들은 손해를 보지 않아야 되죠. 그치? 손해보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사업활동 하는데 내가 <laughs> 땅 파서 장사하는 것도 아니고 뭐, 뭐 기부행위 하는 것도 아니잖아. 내가 소득이 남아야 될 거 아니야. 근데 나의, 내가 소득이 남으려면 나는 오백 원을, 아, 오천 원을 받아야지 손익분기 넘는다든지 아니면 내한테 소득이 발생을 해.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러려면은 나는 오천 원 플러스 뭡니까? 그 외에 오백 원을 뭐 하라는 거야? 소비자한테 달라 그래야 돼.
무슨 말인지, 그래야지 내가 손해를 안 볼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항상 여러분들은 어떻게 사업 활동을 하면서 어떻게 생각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요 가격 있잖아. 거래 가격은 부가세가 포함되어 있는 가격이라고 생각하셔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 아시겠지? 그러니까 오천오백 원이 다 내 돈이 아니다. 그 중에서 오백 원은 국가 돈을 내가 대신 받아준 것 뿐이지 나의 소득은 얼마다? 오천 원이라는 걸 알고 계셔야 돼요. 오천오백 원 내 거 아니야. 오백 원 내 거 아니라고. 그렇게 알고 계셔야지 우리가 사업 활동하면서 그런 뭡니까? 그 자금의 문제가 없어. 이런 분들이 있습니다. 실제로 내가 오천오백 원짜리 팔았어. 그럼 내 소득은 오천오백 원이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니야. 나의 소득은 얼마다? 오천 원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됐죠? 만약에 내가 오천오백 원을 소득으로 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오천오백 원의 십 퍼센트인 오백오십 원은 더 받아야 되고 오백오십 원 더 받는 건 얼마야? 육천오십 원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육천오십 원을 받아야지만 된다. 그 뜻이에요. 됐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됩니다. 그 착각을 많이 하셔서 그래요. 됐죠? 그래서 맨 마지막에 한번 다시 한번 읽어봐요. 그러나 소비자들 보고 세금을 내라고 하면 아무도 내지 않기 때문에 국가는 만만한 판매자들 보고 세금을 대신 걷어서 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고, 그게 바로 판매자에게 대신 걷어서 내라고 하는 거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사업활동하면서 아, 부가세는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은 원래 아니야. 내가 내야 되는 세금은 아니지만 소비자들로부터 어떻게 십 퍼센트를 걷어서 내라고 국가가 나한테 시켰기 때문에 시켰기 때문에 나는 거기에 세금을 물려야 되겠다. 세금을 납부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됐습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다음 장 넘어가 보시면은, 그래서 부가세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이런 구조를, 구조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그러다 보면은 우리가 아까 십 퍼센트 낸다 그랬잖아. 이게 매출세액이 십 퍼센트야. 그래서 만 원짜리 팔면 천 원, 천 원은 뭐 국가한테 납부해야 하는 천 원은 십 퍼센트를 받아오는 거야. 그러면 나는 매출세액이 얼마야? 이거 천, 만 천 원을 받겠지. 만 천 원 중에 만 원 내 거고 천 원은 뭡니까? 국가에 납부를 해야 돼. 근데 나도 마찬가지로 그 이전 단계에서 뭡니까? 콩을, 콩이나 빨대를 사왔잖아. 그러면서 내가 얼마만큼 팔백 원만큼 부담한 게 있어요. 이거를 흔히들 우리가 뭐라 그래? 매입세액이라고 한다고. 됐죠? 그러다 보니까 그 차익분이 뭡니까? 이백 원만큼은 내가 납부를 해줘야 되겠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됐습니다. 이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자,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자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아까 부가가치세 신고 대상자 누구라 그랬어요? 사업자라고 그랬죠? 사업자. 사업자 중에 뭡니까? 사업자 중에 판매자 이야기하는 거죠. 판매자. 모든 물건과 재화를 판매만 했다? 그게 뭐 서비스든 관계없어. 내가 서비스를 판매를 했던, 아니면은 뭐 상품을 판매했던, 그게 뭐 최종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던 그거 관계없어요. 그냥 나, 내가 물건만 팔기만 하면 무조건 부가세 낸다고 생각하셔야 돼. 저 같은 경우에도 저는 세무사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 세무사업은 뭐예요? 물건을 파는 건 아니잖아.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잖아요. 됐죠? 그러다 보니까 나는 뭡니까? 기장이라고 신고 대리 서비스를 제공하면서 나는 뭡니까? 부가가치세 사업자겠죠. 판매자잖아. 그래서 저도 부가세 신고를 합니다. 이해하셨죠? 그래서 사업자는요, 판매자는 신고를 해야 된다라는 건데, 사업자 중에서도요, 성격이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이렇게 보시면은 어떻게 두 가지로 나뉜다? 과세 사업자고요, 면세 사업자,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됐죠?
그러면 과세, 이때 말하는 과세와 면세는 어디에서 이야기하는 거다? 바로 부가가치세에서 이야기하는 거야. 부가가치세에서만. 우리가 나중에 조금 배우겠지만 소득세하고 부가가치세는 전혀 다른 세금이에요. 아예 우리가 구분해서 생각하셔야 돼. 그래서 여기서 이야기하는 뭡니까? 면세 사업은 부가가치세 면세 사업이에요. 한 번씩 그 거래처나 사장님께서 좀 조금 오해를 하시는데 자기는 면세 사업자로 이야기를 해요. 면세 사업자니까 소득세를 아예 세금 자체를 신고 안 해도 된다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아닙니다. 세금은 뭡니까? 이때 말하는 면세는 부가가치세만 면세인 거예요. 그러면 부가가치세만 세금 안 내고 종합소득세는 세금 내야 돼 말아야 돼? 그거는 또 종합소득세만큼 또 따로 따져보셔야 되는 문제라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지? 그러니까 그것도 그, 그 거기서도 우리가 따로 따져, 따져보셔야 되고 종합소득세는 반드시 납부를 해야 돼요. 대부분. 됐죠? 그래서 종합소득세는 면세사업자라는 개념 자체가 없거든. 그러다 보니까 종소세는 반드시 납부를 하셔야 되고, 일반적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나는 면세사업자야, 면세사업자야 하시는 것들은 대부분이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뭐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라고 보시면 돼요. 물론 그 부가가치세 면세사업자는 말 그대로 이 면세라고 하는 게 뭐예요? 다른 말로 우리가 면제라고도 하거든. 면제. 면제사업자라고 하는데 부가세가 면제됐대. 무슨 말입니까? 부가세 신고 납부할 이유가 있다 없다? 없다 그 이야기죠. 됐죠? 그래서 면세사업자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됐죠? 그래서 보니까 우리가 판매를 할 때 어떤 물건이라든지 서비스를 판매를 할 때 내가 부가세 과세 사업자냐 부가세 면세 사업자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지. 왜? 면세 사업자로 가야지만 부가세 부담 납부를 안 할 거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런 차이점이 있다. 그러면 그 양자를 구분하는 기준에 대해서는 조금 뒤에서 말씀드릴게요. 어쨌든 우리가 사업을 하게 되면은 그게 어떤 사업이 됐던 간에 과세 사업 아니면은 뭐